오래 앉아있는 편이에요. 열한 시에 나와가지고 빨리 들어가면 두 시, 세 시, 네 시까지도 있다더라. 돈도 돈이라고 하지만 노는 법을 못 배워버렸어요, 내가.
네, 노는.
<laughs> 맨날 먹으면 일 나가고 먹으면 일 나가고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 어떻게 쉬는 날 하루 쉬어도 그냥 좀 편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
아, 그 정도로 일을 하시면은 그래도 수입은 좀 괜찮은 것 같던데.
수입은 뭐 한 정도 찍을까요?
안녕하세요. 폴리의 카터뷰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. 기사님들한테 이렇게 좀 개인 택시나 쏘나타 같은 거 이제 여쭤보고 하거든요.
네.
쏘나타 관련해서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소나타에 대해서요?
네.
제가 아는 부분에서 얘기해드리죠.
몇 년 정도 타신 거예요?
삼 년 좀 넘어서 사 년쯤, 사 년 돼가는데 한 이십만 타죠.
사 년인데 이십만이요?
네, 사륙은 이십사 도. 일 년에 한 육만 정도 부지런히 하면 육만 정도 타는데요.
지금 개인 택시 기사님은 몇 년 정도 하신 건가요?
이천오 년부터 개인 택시 했으니까 이십오 년에.
이십 년, 이십 년 하셨네요. 경력이 좀 있으시네요.
아이고, 오래 했어요. 택시까지 하면 뭐, 예, 영업용 한 십, 구 년, 십팔 년 하다가 바-, 나, 받아가지고 나왔는데.
영업용까지요? 영업용 십팔 년에 개인 택시 이십 년?
그렇죠.
삼십팔 년 하신 거예요?
팔십칠 년 그때부터 했어요. 칠십이니까요.
오래 하셨네요, 진짜. 쏘나타 말고 어떤 차로 과-, 과거에 하셨었어요?
택시 할 적에 포니에서부터, 근데 이거 개인 택시 할 때는 전부 포니, 이것만 했어요. 소나타만.
아, 소나타만 계속 타신 거예요?
네. 엔에프, 처음 나온 엔에프에서부터 엔에프, 와이에프, 또 LF.
쏘나타, 모든 소나타를 다 타셨네요, 사실상.
그게 이거 타면 한 오 년씩 타니까 엔에프 해가지고 한 칠 년 다, 구 년까지 탔어요, 엔에프.
엘에프 구 년.
그러니까 지금 나는 차는 세 번밖에 안 바꿨어요. 엔에프 끝나고 와이에프 끝나고 이거 지금 엘에프 이거, 이거는 그 세 번째. 칠 년 타고 이 년 더 연장해서 구 년까지 타거든요. 두 대를 만개 다 타서 구 년까지 타니까 십팔 년 동안에 두 대밖에 안 탔으니까.
십팔 년 동안 두 대를 타신 거고.
예.
직업 만족도가 어, 좀 높으신 편인가요? 어떠신가요?
영업용 차량으로는 이게 제일 나아요. 내가 오래 해서 그런지 소-, 손에 익어서 그런지 몰라.
네.
근데 기사들 입장에서 다들 그래요.
소나타가 제일 많기도 하고 제일 많은 이유가 또 있는 거잖아요, 그쵸?
그렇죠. 지금 그래서 많잖아요. 택시로는 소나타가 한 삼분의 이 이상 차지할 거래요.
근데 요즘에는 또 그랜저나 전기차도.
그 그랜저가 요새 많이 나왔잖아요.
네.
그랜저하고 Kia의 저거 스포테지요.
네.
스포테지하고 이거 그랜저하고가 많이 나온 이유가 한 삼, 사 년 동안 이 소나타가 안 나왔잖아요. 그거 안 나오면서 소나타가 만기가 되니까 글로들 넘어가가지고 갑작스럽게 많이 생겼어요, 그랜저가. 소나타가 단종되는 통에. 그래갖고 이제 이번에 뭐 디에이치인가 해가지고 해서 중국에서 수입해오는데 이게 지금 많이 돌아다니잖아요. 이제. 이제, 이제 풀렸.
맞아요. 디엣지 신형 쏘나타.
예, 그게 이제 풀렸거든요. 한 몇 년 동안 소나타가 안 나왔었어요.
음.
음, 그쵸.
그러니까 물매 계좌 묶기로 그랜저라도 받아야 되고, 그랜저도 또 그렇게 뭐 그렇게 빨리 안 나오고 하니까.
그래도 쏘나타가 제일 손에 익고 편하시긴 한 거네요.
예, 한 사람들 지금 바꿔서 탄 사람들도 다 얘기하긴 그래요. 왜냐하면 우선적으로 기름값도 많이 먹고 그 그랜저나 기름이 많이 먹어요.
몸이 좀 더 편하다고는 하던데 그래도.
그거는 편해. 그렇다고 해요. 나는 그런 건 안 타봤으니까 편하다 안 편하다 이 얘기는 내가 못 하겠는데, 케이팔 이런 거 타는 사람들이 일을 하고 가도 피곤함을 못 느낀다 소리는 해요. 내 친구들도 그렇게 하는데 편안하고 안정성 있고 그런 건 좋, 좋다고 그래요.
삼십팔 년 하셨는데 언제까지 계속 이제 일을 하실 생각이세요?
근데 지금 계획을 크게 잡아보지 못했어요. 한 오 년 이거 하다가 바꿔서 한 번 더 할까?
<laughs> 한 번 더요?
<laughs> 왜냐면 지금 건강 갖고는 뭐 노를 수도 없고 돈도 돈이라고 하지만 노는 법을 못 배워버렸어요, 내가.
네, 노는
<laughs> 맨날 먹으면 일 나가고 먹으면 일 나가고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 어떻게 쉬는 날 하루 쉬어도 그냥 좀 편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
아, 일하는 게 오히려 익숙하시군요.
그게 나아요, 차라리. 집에. 집에서 그냥 막 잡생각하고 있는 것보다.
일주일에 하루 정도만 쉬세요?
수요일하고 일요일하고 쉬어요. 교회, 교회 댕기니까.
아, 교회 다니셔서 이틀 쉬시는구나. 몇 시간 정도 일을 하세요?
오래 앉아있는 편이에요. 열한 시에 나와가지고 새벽 두, 빨리 들어가면 두 시, 세 시, 그냥 네 시까지도 있다더라.
빨리 들어가면 두 시, 세 시요?
손님이 엉뚱하게 타고 나가버리면은, 옛날에는 손님들한테 양해를 구해가지고 아이고 제가 지금 들어갈 시간이니까 다른 차 타서 이렇게 승차 거부를 좀 할 수 있었어요. 지금은 아예 그냥 핸드폰 가지고 아 그래요? 그럼 그 승차 거부하네요 이래버린단 말이에요.
막 신고한다고?
<laughs> 예. 그러니까 이제 가는 방향에 무조건 불을 끄고 들어가야 되는데 사람 욕심이 어디 그래요? 제가 미아리가 집인데 여기서 미아리까지 그냥 빈차로 가기엔 좀 멀단 말이에요. 늦었다고. 뭐 콜이라도 제대로 받으면 괜찮은데 콜 없고 그러면 손님 하나 길에 있는 사람 태울래도, 근데 그런 손님이 마땅하게 내, 내 코스대로 가냐고요? <laughs> 안 가잖아요.
그러면 오전 열한 시에 나오신다는 거예요? 세- 나와서 밤 새벽 두세 시에 들어가세요?
예, 열한 시에 나와요. 예.
그럼 열두 시간을 넘게 일하시는 건데?
그렇죠. 열 시에 나와서 세 시에도 들어가고 그랬어요.
기사님들 만나서 여쭤보면은 그 정도로 일을 하시면은 그래도 수입은 좀 괜찮은 것 같던데.
예. 수입은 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찍을까요? 이게 택시 요금이 올라가지고 그래도 한 이십오만 원 정도는 찍죠. 뭐 아이엠에프 지나고 요, 요, 요 근래 와가지고 지금 아예 손님이 많, 어, 많이 줄었어요. 그래가지고 진짜 이십오만 원 못 찍고 들어갈 때도 있죠. 그때는 보통 뭐 이십오만 원, 삼십만 원, 뭐 삼십만 원도 찍는 날도 많았었는데 지금은 뭐 아예 이십오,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찍어요. 그 시간 똑같이 일하면서.
어, 그리고 또 거기서 기름값이 빠져야 되잖아요.
그렇죠. 기름값. 당연히 기름값은 들어가죠. 보통 이게 사만 원, 이십오만 원 정도 찍으면 한 사만 몇천 원 들어가요. 오만 원.
그러면은 뭐 하루에 이십만 원 정도 수입이라고 치고 일주일에 오 일 정도 일하시면 백만 원이고
수입이요. 이십, 그렇죠. 이십만 원씩 하면 오 일 하면 그렇게 되죠.
한 달에 한 사백에서
한 사백에서 한 사백오십, 그 정도.
근데 일하는 시간은 좀 많은데 좀 힘드시겠어요.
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죠. 우리 몸, 우리는 몸에 이게 익혀서 그런지 그렇게 하고 들어가도 뭐 그, 그 대신 아침에 열한 시 늦게까지 자잖아요.
어,
열 시나 일어나니까.
요즘에는 그래도 젊은 젊은 친구들이 기사를 많이 안 하잖아요.
예, 힘들으니까 이걸 안 하려고 해요. 이게 몸에 안 밴 사람들은 차라리 오토바이 타고 뭐 저런 퀵서비스 저런 거 하잖아요. 저 배달, 예, 그걸로들 택시 기사들이 그리 많이 빠져들어갔어요.
배달, 배달 같은 거 좀 많이 하잖아요. 오히려 기사들이 글로 빠져갔어요.
예, 오토바이로. 예. 저게 수입이 괜찮대요.
어,
안 해봐서 모르는데 말만 들어가지고는 그랬는데 지금 오토바이가 많이 늘어났잖아요. 배달 쪽으로 많이 저희가 바뀌어가지고 더 그래요. 지금 그것도 한번 알아봤었었는데, 예, 제가 나도 이거 때려치고 그거는 안 오토바이로 조금 저런 걸 했었죠.
알아보셨어요? 오토바이 타실 줄 아시는 거죠?
나 이거 하기 전에도 오토바이 타고 그래서 저걸 좀 알아봤었는데 우리는 기동력이 없고 막 그러니까 아예 생각만 했죠.
기사를 하는 거를 그래도 좀 추천을 하시는 편인가요? 이 택시 기사를 하는 직업을?
다른 거 할 수 있으면 웬만하면 하지 마라 그래요. 근데 진짜 뭐 직장 생활을 내가 뭐 적응이 안 맞는다니까 뭐 이렇게 못할 사람 같으면은 그냥 아싸 딱 뛰어들어서 그냥 열심히 하면은 우리가 사백 벌이 하는데 젊은 사람들 와, 와서 막 요령 있게 잘 하면은 더 벌을 수도 있고, 직장 생활 이렇게 못하고 할 바에는 이걸 하라고 추천을 하는데, 그렇지 않고 진짜 어디 가서 뭐 조금 적게 벌더라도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그렇게 권장하고 싶진 않아요.
아, 몸이 좀 힘든 것도 있죠.
예, 내가, 내가 이걸, 이걸로 그냥 늙어버려가지고 내가 이걸로 늙다 보니까 그렇게 이 차로 졸업을 할까 중간에 바꿔서 한번 더 할까.
바, 바꾸시면 어떤 걸로 바꾸시고 싶으세요?
전기차는 조금 이르다고들 하고, 우리 뭐 기술상으로 전기차는 뭐 아직까지 뭐 천상 뭐 하면 이 쏘나타를 해야겠죠. 뭐. 그랜저는 또 부담이 많이 가잖아요. 차값도 비싸고 그렇게 많이 그냥 이걸로 나는 배서 그런지 뭐 편해봤자 얼마나 편하겠냐고 그런 생각을 하는데 탄, 타본 산 친구들이 다 그래요.
<laughs>
편하다고.
그랜저가요?
예, 그랜저도 편하고 케이팔이 많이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케이팔이 기아 거. 나는 바꾸면은 그냥 저 지금
디엣지?
네, 디에이치 그거 그걸로 바꾸고 싶은데 그거 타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. 근데 그렇게 속 안 썩고 괜찮다고들 하니까 아직 나온 지가 얼마 안 되잖아요, 그게.
친구분들 중에 전기차는 없어요?
전기차 하는 사람 삼성 거 그 에스엠 쓰리 하는 사람도 있어요.
에스엠 쓰리 전기차?
예, 그게 이제, 이제 단종돼갔을, 단종 다 끝났을 거예요, 그게. 근데 그건 충전을 하니까 어디 장거리를 못 가잖아요. 그것도 차 이쁘게 나오고.
네, 예쁘네요. 그래도 나중에 은퇴하시면은 목표나 꿈 같은 게 있으시, 있으신가요?
근데 뭐 목표가 뭐 있겠어, 어디. 그냥 저런데 시골 가서 그냥 뭐 푹 처박혀 보려고 생각은 하는데 갈 데가 없어요. 다들 땅 다 팔고 와버려가지고.
아, 시골 같은 데 가서 이렇게 푹 처박혀서 쉬시는,
어, 네. 근데 좀 좋은데 여행이나 좀 댕기고 그런 생각인데.
항상 그 건강하시고 또 안전하게 운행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.
예, 감사합니다.
폴리의 카터뷰는 이렇게 전국에서 기사님들 만나뵈면서 어떤 차를 모시는지, 그리고 왜 그 차를 선택하셨는지, 일을 하시는 데 있어서 어떠신지 다양하게 여쭤보는 채널이거든요.
음, 아, 그래.
보시다가 또 이렇게 궁금하신 점이나 재밌게 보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